저희 다목적 차는 일체형과 탈부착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체형 같은 경우는 대부분 도로 미세먼지를 제거하고 또 열섬화, 도로 열섬화를 제거하기 위해서 개발이 됐고, 탈부착형 같은 경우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쓸 수 있고 있기 위해서 저희가 별도로 만든 차량이고, 대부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건설과뿐만 아니라 산림과 그리고 환경과, 그래서 다른 과도 다 쓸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또 장비를 또 전시하게 됐습니다. 살수 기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오리발이라고 해서 좌우측으로 살수 기능이 있습니다. 그거 같은 경우는 도로 형태에 따라서, 도로 넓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, 또 때로는 도로에 적체된 것들이 오른쪽 부분에 많이 적체가 될 수도 있고 왼쪽에 많이 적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리발이 쉽게 말하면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, 그러니까 도로 형태나 적체물을 고려했을 때 저희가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 상하로 물 조절하고 압력을 조절할 수 있게 그런 장비를 저희가, 방수포 같은 경우는 한 40m까지 날아가거든요, 물이. 그래서 그런 기능도 있고, 소방차가 아닌 또 긴급으로 또 나가가지고 또 쏠 수도 있고, 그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물 같은 것도 지원해 줄 때 있잖아요. 논에 막 갈라지고 했을 때 이제 살수 지원도 가능하고, 살수차만 쓰면 여름밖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다 쓸 수 있는 저희가 이제 탈부착형 다목적 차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탱크를 별도로 얹어서 쓰고, 여름에는 탱크를 얹어서 쓰고, 겨울에는 살포기를 얹어서 쓰고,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탈부착형이 따로 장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